우리의 삶은 결코 짧지 않고 길기 때문에 항상 행복하기를 기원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다. 이천이십사년 삼월 삼십일 토요일 띠별 운세 시작한다. 쥐띠 오늘의 운세다. 주변 사람들의 많은 관심과 배려로 좋은 동료와 뜻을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다가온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나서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돋보여지겠다. 무한한 가능성을 안고 창의성을 살려서 성큼성큼 나아가라. 사십팔 년생 오늘이 건강검진이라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받아야 한다. 후회 반드시 후회한다. 육십 년생 당신에게 기회의 시간이 찾아오고 있다. 지금까지 당신이 힘들게 준비한 것들을 활용하라. 칠십이 년생 집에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나 어찌되었던 밖의 일을 마무리하도록 하라. 팔십사 년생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자세로서 행동하여서 원하는 결실을 얻도록 하라. 구십육 년생 당장 돈이 없다고 기죽을 필요는 없다. 조만간 재신이 다가와서 두둑이 넣어주겠다. 소띠 오늘의 운세다. 예상 밖의 일로 인해서 그동안 모은 재물을 유용하게 투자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하루다. 그 기회는 스스로 걸어오니 억지로 구하려 하지는 않는 게 현명하다. 이런 기회가 간간이 있는데 오늘이 바로 그 날이다. 또한 머지않아 겹경사가 일어나고 축하객이 많이 찾아오는 형상이다. 사십구 년생 집안에 좋은 일이 찾아온다. 형제 중 누군가 중요한 시험을 통과하거나 재물을 얻게 된다. 육십일 년생 중요한 결정일수록 오히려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결정하라. 오늘 기운이 매우 좋다. 칠십삼 년생 컨디션이 좋으나 시작은 간단한 것으로부터 하는 것이 좋다. 끝을 봐야 하기 때문. 팔십오 년생 가급적이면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겠다. 좋은 기운이 근처에서 나타나기 때문. 구십칠 년생 성공적인 계획일지라도 어딘가 모르게 허점이 생길 수 있느니 한 번 더 살펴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다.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행동보다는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는 행동이 필요할 수 있다. 오얏나무가 때를 만나 활짝 피었으니 일마다 순조로울 것이다. 새로운 운기가 다시 시작되는 하루가 되겠다. 딸이 있는 주부는 딸과 대화를 나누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오십 년생 건강을 위해서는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는 게 좋다. 자가용은 좋지 않다. 육십이 년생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육체적인 운동으로 푸는 것이 좋다. 적절한 운동이 유익한 날이다. 칠십사 년생 그동안 머리 아팠던 일들이 순식간에 해결될 수 있다. 그동안 노력에 대한 결실이다. 팔십육 년생 미술계통에 있는 사람은 재료로 인하여 낭패를 볼 것이다. 친구의 도움을 청하라. 구십팔 년생 뜻밖의 기회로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날이다. 하지만 한 번의 고비는 넘겨야 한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다. 상대가 당신의 호의를 무시해도 당신은 상대방에게 덕을 베푸는 게 이롭다. 실상 상대방도 겉으로는 당신의 호의를 거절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기다리고 있다.
고기가 물을 만날 수 있는 형상이니 외지에 나가면 크게 뜻을 이루고 금의환향을 할 수도 있겠다. 오십일 년생 신상이 편안하다 하여 인간관계에 소홀하면 안 되겠다. 육십삼 년생 삶이란 산을 칭찬하되 낮게 살고 바다를 찬미하되 육지에 사는 것이다. 칠십오 년생 시작은 거창하나 끝이 흐지부지 될 수 있다. 협상과 조율이 중요한 시기이다. 팔십칠 년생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게 좋다. 그동안의 허송세월에 대한 보충을 해야 한다. 구십구 년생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말라. 당신의 눈앞에 펼쳐질 미래를 생각하며 기운을 내라. 용띠 오늘의 운세다. 사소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당신에게 좋은 인연으로 다가온다. 마음이 충만해지고 든든한 후원자를 얻은 듯 뿌듯한 하루다. 어떠한 금은 보화를 준다 해도 인연으로 다가온 상대를 놓치기 싫다. 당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높여주는 마음을 보여준다면 유리하다. 선남 선녀가 밝은 달빛 아래서 담소를 나누니 경사가 있을 수 있다. 오십이 년생 착시일 수 있다. 성급하게 나아갈 필요는 없다. 육십사 년생 오늘 외지에 나가면 물갈이 때문에 심한 배탈이 예상되니 미리 조심할 필요가 있다. 칠십육 년생 훌륭하게 보낸 당신의 하루는 잘못을 저지르는 영원보다 낫다. 두 다리 펴고 자라. 팔십팔 년생 최선을 다했으나 결과는 다른 사람한테 돌아갈 수 있다. 하지만 덕을 쌓을 수 있다. 영영 년생 당신은 지연시킬 수 있으나 시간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지체하지 마라. 뱀띠 오늘의 운세다. 어려움이 발생하였을 때에도 생각하여 돌아가려고 하는 것보다 직면함이 필요하다. 몰입하여야 한다. 눈앞에 작은 이익을 탐하지 않는 게 장기적인 면에서 유리하다. 깊은 골짜기에 햇볕이 들고 상하가 화합하여 태평할 것이다. 오십삼 년생 건강 문제로 가정에 어둠이 비칠 수 있으니 사전에 예방하고 주의해야 한다. 육십오 년생 오래된 감정을 앞세워서 상대방을 대하면 당신에게도 이로운 점은 하나도 없겠다. 칠십칠 년생 지출할 것은 많으나 형편은 녹록지 않다. 그렇다고 무리한 대출 등은 금물. 팔십구 년생 오랜만에 수중에 눈먼 돈이 들어올 것이다. 하지만 나가게 될 돈이니 아껴두어라. 영일 년생 사랑은 홍역과 같은 것이다. 우리는 누구나 그것을 치러야 한다. 말띠 오늘의 운세다. 가끔은 너무 정적이다 싶은 것이 도움이 안 되는 날이 있다. 다소 무리하다 싶을 정도의 왕성한 활동력도 필요할 수 있는 날이 되겠다. 오늘이 그러한 날이며 남이 부러워할 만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 입신을 하여 부모에게 효도할 수 있다. 오십사 년생 건강 문제로 마음 걱정하지 말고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게 좋으니 서둘러서 움직여라. 육십육 년생 실속을 찾고자 움직이면 행운은 도망가기 마련이다. 실속은 다음으로 미뤄도 된다. 칠십팔 년생 부부간에 마찰이 생길 수 있다. 남성이 무조건 지게 되어 있다. 구십 년생 마음은 힘드나 실속을 챙길 수 있다. 재물과 관계된 사람을 만나는 게 유리하다. 영이 년생 행운의 기운이 상승하고 있으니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마음껏 도전해 보도록 하라. 양띠 오늘의 운세다. 부담스러웠던 일이 성공적인 결과로 마무리된다. 일이 이루어질 무렵에 또 다른 좋은 제의가 생길 것이니 처신의 신중을 기하면 더없이 이롭다. 자금이 모자라면 재물이 생기고 사람이 모자라면 스스로 와서 일손을 거들어주는 형상이겠다. 오십오 년생 마음만 앞서서 여러 가지 일들을 그르칠 수 있으니 마음의 평정이 유지되도록 하라. 육십칠 년생 상대가 나보다 능력에서 뛰어나니 맞서는 것보다 힘을 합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다. 칠십구 년생 사업상에 약간의 손실이 있을 수 있지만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능히 회복된다. 구십일 년생 오늘은 협상에서 불리하니 제발 오늘 하루만 빨리 지나가기 바라는 게 유리하다. 영삼 년생 위축되고 어려운 시간이 기다리고 있으나 마음을 비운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다. 상대방을 설득하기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의외로 쉽게 해결될 수 있다. 왠지 뜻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 수 있으나 곧 유익하게 된다. 여성이라면 이성의 손길이 있을 수 있다. 오십육 년생 괜한 시비에 얽매여 힘을 낭비할 필요 없다. 빠지면 될 일이다. 육십팔 년생 중요하지 않다면 먼 길을 떠나지 말라. 움직이는 동안 가벼운 사고로 액땜을 할 수도 있다. 팔십 년생 죽은 말에 채찍질해도 소용없다. 살아있는 말인지 곧 죽을 말인지 확인부터 하라. 구십이 년생 말이 필요 없다. 오늘은 부모님께 효도하는 날이다. 훗날 후회 없도록 하라. 영사 년생 애정운이 좋은 날이다. 연인 간의 애정을 확인하기도 많은 얘기를 하기도 좋다. 닭띠 오늘의 운세다. 모름지기 사람은 가정이 편안해야 만사가 잘 풀리는 법이다. 가족들에게 먼저 바라지 말고 자신부터 먼저 가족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는 것이 좋다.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을수록 좋다. 몸이 귀하니 기쁜 일이 스스로 찾아든다. 오십칠 년생 한마디 말이라도 따뜻하게 하면 반드시 자신에게 그러한 복이 다시 되돌아올 것이다. 육십구 년생 주도 면밀한 계획일지라도 어딘가 모르게 허점이 생길 수 있으니 다시 한번 점검하라. 팔십일 년생 장고에 들어가야 할 만큼 중요한 결정일수록 답은 간단하다. 구십삼 년생 휴식은 좋은 것이지만 나태는 휴식의 나쁜 친구이기도 하다. 친구를 가려가며 잘 사귀도록 하라. 영오 년생 결혼 전에는 두 눈으로 보고 결혼 후에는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할 것이다. 개띠 오늘의 운세다. 지위가 높을수록 좌불안석의 입장이다.
아랫사람과 원활한 의사소통이 힘들어지는 이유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꾸준히 사람들과 동질감을 만들어 주는 노력이 좋을 것이다. 순리대로만 처신한다면 복락이 깃들게 된다. 일은 사람이 해도 돕는 것은 하늘이다. 사십육 년생 물건을 사고 파는 일 모두 좋은 시기는 아니다. 가능하면 오늘은 피하는 게 좋겠다. 오십팔 년생 상대가 나보다 능력에서 뛰어나지만 피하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상대하도록 하라. 칠십 년생 친구와 포도주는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좋다. 친구가 고마울 뿐이다. 팔십이 년생 들어서 걱정이 되는 일은 차라리 안 듣는 것이 낫다. 구십사 년생 진실로 선비인 자는 사납지 않으며 정말로 잘 싸우는 자는 화내지 않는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다. 자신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이 아닌 여러 방법으로 접근을 해보는 것이 좋겠다. 주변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자신의 안전을 먼저 생각하고 자신의 것을 지킴에 최선을 다하는 게 이롭다. 금성이 나타나 도움을 주니 운수가 열린다. 사십칠 년생 아직까지도 행운만을 바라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포기하라. 오십구 년생 마음은 즐거우나 몸은 피곤하고 실속은 없다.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남을 가지도록. 칠십일 년생 그동안 옆에서 지켜만 보았던 분야에 관심을 가져도 괜찮겠다. 팔십삼 년생 운기가 마구 상승하고 있다. 예전에 하고자 했던 일을 찾아 실행에 옮겨보라. 구십오 년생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으나 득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오늘의 띠별 운세가 유익했다면 구독 누르고 주변 지인한테 영상 공유하고 부자 되자. 꼭 그렇게 될 것이다.